여기 보세요. 어떠세요?
바로 보시고 딴 데 보고 오른쪽 보세요.
다정하게 손을 맞잡은 그녀. 와, 그.
그런 거 하지 말고. <laughs> 그러면 못 쓰잖아.
제주도를 떠난다.
아니야, 비지엠만 깔면 돼.
<laughs>
이소한 다음에.
두 분이 뭐 하러 오셨어요, 여기?
저요?
고기를 먹기 전에 에피타이저로 치킨을 먹으러 왔습니다.
어, 좋은.
김보라가 팔 인분 먹는다고 해서 그 배를 잠재우기 위해서
<laughs> 김보라 씨가 누구죠?
일단은 치킨으로 한 마리 먹고 닭똥집 튀김으로 배를 채운 뒤에 연돈에 가서 어, 공깃밥 하나씩, 공깃밥 하나씩
어, 그러면은 삼 인분?
숙성도, 숙성도.
시키고, 예, 숙성도에서.
어, 그럼 삼 인분으로 끝낼 수 있겠네요.
그럼요. 너무 많이 먹으면 살쪄요.
어, 나왔다.
감사합니다.
뭐야?
감사합니다.
똥집?
똥집튀김. 랜드레는 똥집튀김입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시죠?
아, 지금요? 본격적으로 먹으려고 머리를 묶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녀는 내일 촬영이지만 먹는 거 앞에 진심입니다. 촬영은 보정하면 된다고. 아니, 촬영기사분 웃지 마세요. 카메라 흔들리잖아요.
촬영을 잊으셨나요?
네? 다 저기 포토샵 해주실 겁니다. 저희가 저기 사설업체에다가 빡센 데다 맡길 거거든요.
딴, 딴, 따라다라단, 딴, 딴. 열심히 똥집을 먹어치우는 신부님.
음.
어디 가세요?
드디어 저희 팀이 앞에 여섯 팀 남아가지고요. 원래 칠십이 팀이었거든요.
와, 진짜.
근데 드디어 여섯 팀 남아서 앞에 걸어가고.
이러는 쾌거네요.
아니, 근데 진짜로 치킨 먹어가지고 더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두 시간 기다렸어요.
<laughs> 오히려 배가 돌아서.
위에 약간 운동시키면 위에 워밍업 해가지고.
<laughs> 이제 소화할
아, 이제 딱 아주 좋게 좋아.
화장실 가고 싶다.
나도.
나도.
여쭤보자.
우리 다 같이 가자.
그래.
<laughs> 연예인이야, 연예인. <laughs> 여러분, 숙성대 연예인들이 왔습니다.
아, 이렇게 숙성하는 거구나. 지르는구나.
기대되시나요?
아니요, 저번에 한번 해봤는데 별로더라고요. 여자만 좋은 거예요, 메이크업. 남자는 대충 해줘요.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그의 속마음.
그 카메라맨 저기 흔들리지 좀 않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니, 보정되긴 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흠뻑 빠지신. <laughs>
완성.
어, 괜찮은데? <laughs> 수줍은 씨.
부끄럽습니다. 근데 여기가 훨씬 낫습니다.
네. 훨씬 깔끔해.
네.
깔끔하게 잘 됐어요. 어, 여유를 즐기시네요. <laughs>
방심하고 있었는데 켜지는 카메라.
빨리 끝나셨네요.
원래 주인공은 신부잖아요. 남자는 들러리예요.
깔끔하게 잘 되셨어요, 그래도.
여기 좋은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셨군요.
아, 그냥 뭐 괜찮은 정도?
그녀를 보는 그. 어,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처음에 못 알아봤습니다.
한 번 보고 절로 갔어.
어, 형 보고 진짜로 일로 갔어.
지나쳤나요?
어, 어, 지나쳤어, 진짜로. 어, 딴 사람인가?
그녀가 아닐 것이다.
그 마치 그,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진짜.
반했나요?
네?
한 번 더 반했나요?
어? 대답 많아지.
두 번 반할 수는 없어요.
어.
한 번 반하면 되는 거예요.
끝이에요?
영원한 반함.
저 오늘 꾸미고 게 지금.
잘 모르는 사람이 옆에 있네.
아, 두 번째. 바로 이분이셨군요.
네.
아하.
아니, 여기 옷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아, 진짜요?
호호.
괜찮아?
오, 예쁜데?
등이 포인트예요.
등을 보여주세요.
아, 이거 좀 민망해서 좀 가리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 바퀴 돌아보세요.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저기까지.
되게 좋아요.
<laughs> 이번득.
이렇게.
띠용용용용용.
이거, 이거.
어떠신가요?
괜찮습니다.
오케이? 되셨습니까?
네, 일단 저장, 저장해놨습니다.
예쁘다. 응. 예쁜 라마씨 여기 좀 봐주세요.
네.
오, 지금 배경이랑 진짜
어, 머리로 한번 가려볼게.
초록초록. 아, 예쁘겠다.
얘는 그게 안 되니까.
지금 여기 뭐 하러 오셨어요?
저 사진 찍으러 왔어요. 스냅 사진이요.
무슨 사진이죠?
제주도 스냅 사진입니다.
마스크.
<laughs> 네.
이거 그냥 웨딩 스냅이야. 이거 써, 그냥 웨딩 스냅.
그래?
오, 새신랑.
한번 해봤더니 좋군요.
역시. 경험이 중요하지요?
그럼요.
천천히 조심히 가세요. 진짜 잘 나와.
그 정도야?
어. 시네마틱 모드 강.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진짜 너무 예뻐요.
오, 콧날, 콧날 봐봐, 콧날.
허허.
신랑님 살짝 왼쪽 더 보세요. 오케이, 좋아요. 어, 네. 약간, 시, 약간 신랑님이 앞으로 전진하듯이. 오케이, 그렇게, 오케이. 어! 신랑, 신부님 상체 뒤로. 신랑님이 가야 돼요. 오케이. 신부님 쳐다보시고, 오케이.
야호! 해.
신부님한테 볼뽀뽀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오, 좋다. 오, 그대로 가세요. 그대로 너무 예뻐요. 신부님 눈웃음도 한번. 아, 윙크, 윙크, 윙크. 하나, 둘, 셋. 어, 너무 예쁘다. 됐다. 잠깐만요. 오케이. 서로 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코어의 힘으로 들다.
하나, 둘, 어, 이거 내릴게요, 내릴게요. 내릴게요. 어, 근데 엄청 잘 붙으신다. 이 정도면은 거의 상위 한 십 퍼센트?
아이, 그럼요.
오.
아, <laughs> 우리 며칠 전 뽀뽀. 신부님 더 낮출 수 있으면 더 낮춰보세요. 오케이. 어, 이쁘다. 이마
열심히 사진을 찍는 김설아 씨.
저 뒷모습도 너무 예쁘다, 저거.
진짜.
네.
오른쪽 갸우뚱 살짝.
역시.
좋아, 그대로 계시고 저 한번 보세요.
어떠세요?
아주 좋아요. 제주 야, 야외 스냅 촬영 아주 추천합니다.
네. 추천하시나요?
아주 좋습니다.
신나셨나요?
신납니다.
신나 보이시네요.
그리고 보라가 최신 핸드폰으로 예쁘게 찍어줘갖고 너무 좋습니다.
역시 아이폰 십삼이죠?
그럼요.
어디서나 카메라를 찾는. <laughs> 역시 무대 체질이시네요.
여기는 카페입니다.
아, 카페에서, 네.
그래서 한 명당 하나씩 시키면은 사진을 찍게 해준다는 카페예요.
어, 네.
저는 모르지만 신부님이 찾았어요. 여기가 사진이 잘 나오는 데인가 봐요.
오,
보니까 채광이 좋네요.
채광.
잘 나올 수밖에 없는 디자인과
여기
좋네요. 그럼 카메라만 들이대면
설명이 바로 나와.
바로바로 나와야죠.
여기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니 그, 그 질문만 한 백 번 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방금 설명 들어도 다시 해야 되나요? 네?
<laughs> 그렇군요.
네, 여기 카페에서 사진 찍으려고 왔습니다.
네. 아, 어떤 사진이죠?
예쁜 사진이요.
아하. 네, 열심히 찍으시기 바랍니다.
네, 살짝 당겨주고. 오른발도 앞으로 하나 더.
여기 보고 웃어주세요.
네.
여기 뭐하러 오셨어요?
어, 이제 맞네요.
촬영이야.
오케이.
손톱과 그녀.
그대로 잠깐만 계세요.
손톱을 떨어뜨리다.
네, 보세요. 신부님. 네.
인. 네, 오른 다리 위에 왼 다리가 올라오게끔 걸어, 네, 그쵸, 그쵸. 편하게, 그쵸. 왼, 그리고 왼, 오른발이 좀 더 앞으로 뻗어도 돼요. 벌리게.
어, 좋아, 좋아. 좋다. 좋다. 어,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요. 약간 골반 서로 붙일 수 있을 때 다리 붙여도 돼. 신랑이 발 더 붙이래. 최대한 차.
신랑님 안 웃으면 안 돼.
오케이, 그쵸, 그쵸. 오케이. 어, 좋다. 신부님 너, 더 내리시고요. 얼굴 오른쪽 갸우뚱하고 신부님, 신랑이.
허리 라인도 아주.
발맞춤했다.
찡긴가요? 찡겨.
아니요.
다시 반하셨나요?
괜찮아요? 괜찮나요?
안 했습니다.
역시 무대 체질이시군요.
신랑 요거 입어요 이제.
예.
너무 잘 어울려.
너무
버튼이 어디 갔어요?
훌륭합니다.
버튼이요?
이전.
손 조심.
차키? 나 줘.
와. 오. 어머.
어, 그쵸, 그쵸, 오케이. 더 당겨도 돼요, 부케를. 오케이, 좋아요. 너무 멋있다. 오케이, 주먹 사나이 옆으로 보내시고, 조금만 더 옆으로. 어, 어, 됐어요. 오케이. 신랑이 손등에 입맞춤. 신부님 상체 오른쪽으로 더 돌리고, 신부님. 오케이, 좋아요. 발 원래대로 아까처럼.
예쁘게.
왼발 뒤로 빼면서 이쁘게. 보세요. 살짝 더 돌릴게요. 오케이, 좋아요. 네. 아, 그 신부님 얼굴이 살짝 안 보이니까 오른쪽으로 살짝. 오케이, 그쵸, 그쵸. 좌우쪽 오른쪽 살짝. 오케이. 입맞춤. 그죠? 서로 보시고, 딴 데 보고, 오른쪽 보세요. 두 분 다 오른쪽 멀리. 그쵸? 오케이, 좋다. 팔, 신부님 부케 보고, 신랑님 신부님 볼 보고. 요대로 걸을게요. 하나, 둘, 셋, 고! 서로 보고, 서로 보고, 신랑이, 오, 좋다.
일자, 일자 걸음, 일자 걸음.
약간, 요번에 신부, 신부 가보세요. 후, 살짝 걸어가면서. 오케이.
안에 넣고 말아서 간장을 찍어 드시면 됩니다. 참돔
두둥 두둥.
진짜 카메라 울렁증.
못 쓰는 거야, 이거 영상. 어, 어?
시작. 음. 어, 진짜.
<laughs> 동영상이야?
어. 지금 영상이다?
아, 영상이에요?
그러면 드셔보실까요?
설치했습니다.
은지? 탈주? 음.
이거 표현하라, 이거? 이거?
어, 해줘야지. 어, 해야지, 해야지.
오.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것 같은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응원을 해주네 또.
할 수 있다. 이거 못하면 진짜 바보다.
오, 오, 오.
오.
뜨거울 것 같은데?
응.
입술을 왜 그렇게 하늘에 떠는 거야? 엥?
치즈를 좀 물어, 안 익어.
연출. 연출.
이렇게.
어, 좋아, 좋아, 좋아.
오.
쭉쭉쭉쭉쭉. 더, 더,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주도 여행이 많이 고됐던 우충만 씨.